네.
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아이씨고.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마음대로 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부속 건물이 가동을 시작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출동 준비 완료.
다시 내 전사들과 함께할 준비가 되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장치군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충분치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할 수 없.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예.
상황은? 여기는 노바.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내게서 도망치진 못할 거야.
건설로봇 준비.
테란 전투병력과 마주쳤.
작전 개시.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상황은 프로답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해낼 줄 알았다.
시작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잘 들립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 상황은? 자, 듣고 있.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작전 개시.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공격을 시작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시 접수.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 상황은? 적 발견.
준비 완료.
공격 개시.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주 목표 파괴.
제거 확인.
명령. 듣고 있습니다.
전속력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완벽합니다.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마음대로 하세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핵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이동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에이, 계속하세요. 후방 무슨 일이죠? 라자.
열차가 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탈선시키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겠군요.
공격 개시. 명령대로 공격을 시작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충분치 않습니다.
주 목표 파괴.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이동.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밤까마귀 가동.
듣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비행 경로 설정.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상황은?
어렵지 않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어렵지 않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 중.
위치로 이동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여기는 노바.
작전을 수행합니다.
우리 병력이 적과 교전 중입니다.
물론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위치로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목적지 설정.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지시 접수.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
놈들이 열차 두 개를 동시에 내보냈습니다. 아마도 절박해졌거나 아니면 정신을 차렸거나 한 것 같은데 어느 쪽이든 긴장해야겠습니다.
상황은? 명령대로. 여기는 노바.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가 잿더미가 돼버렸군요. 잘하셨습니다. 제가 수집한 정보에 따르면 놈의 화물 중 절반가량이 불타버렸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작전 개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놈들에겐 애초에 승산이 없었어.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이동합니다.
상황은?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완벽합니다.
여기는 노바. 다시 말씀해 주.
출격 준비.
밤까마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에 접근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이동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완벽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말씀하세요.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어렵지 않죠.
여기는 노바. 다시 말. 상황은?
어렵지 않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시합니다. 어렵지 않죠. 물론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주 목표 파괴.
당연하지. 난 절대 놓치지 않아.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여기는 노바. 잘 들립니다. 명령대로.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라자. 야, 야근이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끝난 일. 여기는 상황은? 이동 중.
어렵지 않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반드시 해내죠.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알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확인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군.
듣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물론이죠.
상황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동맹 대상 제압 완료.
출격 준비 완료.
유령 작전 개시.
물론이죠.
부름에 응하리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를 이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위를 봐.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나에게 맡겨라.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상황은 공격 개시. 여기는 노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이동합니다. 명령대로.
듣고 있음. 방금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끝난 일이란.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laughs> 계약을 모두 이행했군요. 함께 일하게 되어 영광이었습니다.